오늘은 세븐일레븐에서만 판다는 동원 고추참치 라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가격이 한 이천 얼마인가 꽤 비싸더라고요. 디자인은 약간 그 참치캔 디자인을 그대로 차용한 것 같아요. 사실 라면에 참치를 넣으면 참치 맛 때문에 맛있다기보다는 그 참치에 들어있는 기름? 약간 고소하고 뭔가 느끼한? 꼭 뭐 고추기름이나 이런 그 볶음 요리를 할 때 나오는 그런 기름처럼 맛을 좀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냥 라면에다가 꼭 참치가 아니어도 고추기름 같은 걸 이렇게 가미해서 먹으면 맛이 있거든요. 식품 유형은 유탕면류로 돼 있고, 소맥분 미국산 호주산, 팜유 말레이시산으로 튀겼을 테고, 감자전분, 변성전분, 가다랑어 이십이 퍼센트. 보통 참치가 가다랑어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되지 않나요? 대부분 이제 양념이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가다랑어가 들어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정제수, 소르비톨, 그 외에 또 정제염, 엘글루타민산 나트륨에, 그러니까 동원이 보면 이제 뭐 다른 데는 이 향미증진제가 없는 조금 비싼 만두를 내놓으면 동원에서는 향미증진제가 있는 약간 싸구려 만두 같은 걸 이제 파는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일일 섭취 기준량으로 보면 뭐 지방이 한 사십삼 퍼센트, 포화지방이 오십삼 퍼센트, 그리고 나트륨이 구십오 퍼센트. 역시 라면이라 나트륨이 많이 들어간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뚜껑을 열고 분말 스프를 넣고, 그리고 표시선까지 물을 부은 다음에 뚜껑에 참치 파우더를 올려놓고 사 분간 기다립니다. 이러면 이제 참치가 조금 데워지겠죠. 안에 참치 라면 스프가 꼭 삼양라면의 그 촌스러운 스프 디자인처럼 뭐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라면에 넣어 먹는 고추 참치가 있는데, 뭐 면은 그냥 일반 컵라면 면이에요. 뭐 매운 냄새도 나고 뭐 이렇게 야채 냄, 야채 냄새 뭐 그런 냄새에다가 이것저것 맛은 그냥 전형적인 라면 스프 맛, 약간 그 진한 감칠맛이 도는 조금 매콤한 게 특징이긴 한데 뭐 딱히 뭐 참치 맛이 난다던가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일반 라면 스프인 것 같아요. 참치는 약간 죽이 돼 있는데 거의 뭐 짜장 소스처럼 돼 있는데 참치 덩어리는 찾아볼 수 없어요. 그 캔에 있는 그런 고추 참치를 상상하고 그 참치 덩어리를 <laughs> 상상하면 안 되고 참치가 약간 들어있는 뭐 진한 짜장 소스 뭐 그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냥 라면에 이 고추 참치에 가다랑어 이십이 퍼센트 들어간 고추 참치 소스까지 해서 얘가 한 이천 원이 넘어가는 가격이면 되게 비싼 것 같은데, 뭐 라면 한 천 원에 참치값이 한 천 원? 뭐 대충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가격 대비해서는 조금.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한 일 분 돌려서 살짝 이렇게 끓으려고 그럴 때 꺼내면 이거는 그냥 흰색 면이고 이 밑에 이렇게 반투명하게 완전히 끓인 라면처럼 되는 면이 있는데, 이대로 이제 시간 좀 기다리면 전체적으로 쫀득쫀득하게 불어 있는 상태가, 국물을 한번 맛을 봐보면 음, 조금 싱거운 라면 맛이긴 하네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거는 약간 참치 개념보다는 제가 볼 때 그냥 소스에 가까운 국물 맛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맛은 확실히 풍부해졌고 약간 라면에 케첩 뿌린 것처럼 프리미엄 짬뽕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소스가 됐어요 지금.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 가격대로 봐서는 그냥 일반 라면에다가 고추 참치를 사서 먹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아요. 참치 양으로 보나 뭘로 보나. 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면은 그냥 얇은 얇은 라면? 되게 뭔가 진한 찌개 국물처럼 그렇게 한 게 지금 포인트인데, 그냥 밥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꼭 밥 말아 먹지 않아도 그냥 국처럼 상당히 기름지고 느끼하면서 뭔가 좀 풍부하고 고소한 뭐 그런 나쁘지 않은 맛이에요. 그냥 일반 컵라면에서 느끼기 힘든 맛? 약간 그 프리미엄 짬뽕이나 이런 거에서 그 별도의 야채 기름이나 이런 걸로 내는 맛이, 얘는 이제 그 참치에 들어가 있는 그 기름으로 그 맛이 나는 것 같은데 괜찮네요.